옛날 옛적 조선의 땅이 붉은 피로 물들었던 때가 있었답니다. 백성들의 고통은 하늘에 닿고 산과 들은 전쟁의 아픔으로 신음했지요. 가을 바람에 낙엽이 떨어지듯 사람들의 희망도 한 장 한 장 떨어져 내리던 그 시절, 아무도 주목하지 않던 한 사내가 있었으니 사람들은 그를 그저 거지 팔모라 불렀답니다. 남루한 옷을 걸치고 구부정한 허리로 길가에 쓰레기를 뒤지는 그를 보며 어린아이들은 수군거렸고 어른들은 고개를 돌렸지요. 하지만 그의 깊고 슬픈 눈동자 속에는 아무도 모르는 비밀이 숨겨져 있었답니다. 기억 속에서도 희미해져 가는 평화로운 시절이 있었습니다. 마을 어귀에 핀 진달래가 봄바람에 흔들리고 아이들은 냇가에서 물장난을 치며 뛰놀았지요. 들판에서는 농부들이 땀 흘려 농사를 짓고 장터에서는 상인들이 활기차게 물건을 사고 팔았습니다. 임금님의 은덕이 온 나라에 퍼져 백성들은 평안히 살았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평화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먼 북방에서 시작된 전쟁의 불길이 점점 남쪽으로 번져 내려왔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변방의 작은 마을 몇 곳이 불타는 정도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적의 규모는 커지고 침략은 깊어져 갔습니다. 또 적군이 국경을 넘었다고 하네. 이번엔 삼척까지 내려왔다는구먼. 장터에 모인 사람들의 얼굴에는 공포와 불안이 어려 있었습니다. 조선의 군사들은 용맹히 싸웠지만 끝없이 밀려오는 적의 무리를 감당하기엔 역부족이었지요. 성이 하나둘 무너지고 마을은 불타올랐습니다. 백성들은 정든 고향을 등지고 피난길에 올랐습니다. 나라가 무너지고 있구나. 노인들은 한숨을 내쉬었고 젊은이들은 주먹을 불끈 쥐었지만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았습니다. 날이 갈수록 조선은 깊은 상처를 입었고 희망은 점점 희미해져만 갔답니다. 가을비가 내리는 어느 날 강원도 깊은 산중의 작은 계곡에 임시 피난처가 만들어졌습니다. 패잔병들과 피난민들이 뒤섞여 살아가는 초라한 마을이었지요. 병사들의 갑옷은 너덜너덜 찢어져 있었고 무기는 녹이 슬거나 부러져 있었습니다. 백성들 역시 굶주림과 공포에 지친 얼굴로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었습니다. 그 마을 가장자리 작은 움막에는 거지 팔모라 불리는 사내가 살고 있었습니다. 나이는 쉰을 넘었을까. 허리는 굽고 두 손은 거칠었으며 항상 낡은 도포 자락을 몸에 감고 다녔지요. 그가 언제부터 그곳에 있었는지 어디서 왔는지 아무도 몰랐습니다. 다만 그가 거의 말을 하지 않고 가끔 쓰레기 더미를 뒤져 이상한 물건들을 모으는 것을 보고 사람들은 그를 미친 거지라 수군거렸답니다. 저 남자는 또, 또 쓰레기를 주워오는구나. 가만 놔둬라. 해코지는 아니니. 하지만 그 누구도 거지 팔모의 눈빛 속에 담긴 깊은 슬픔과 지혜를 보지 못했습니다. 그는 묵묵히 마을 사람들의 시선을 견디며 때로는 다친 아이들의 상처를 싸매주고 때로는 노인들에게 먹을 것을 나눠주는 조용한 선행을 베풀었지요. 사실 그는 한때 조선 최고의 무기 장인이었답니다. 그의 이름은 모팔모. 평민의 자식으로 태어났지만 타고난 재능으로 조정에 발탁되어 임금님의 어전 무기를 만드는 영광을 누렸던 사람이었지요. 하지만 그런 영광스러운 과거는 이제 아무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쓰레기를 뒤지는 거지일 뿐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피난촌에 새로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조정에서 내려온 명령이었지요. 삼척과 울진 일대는 전략상 포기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전령의 말에 마을 사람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곳에는 아직 수많은 백성들이 살고 있었고 조선의 주요 방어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오? 그곳을 포기한다면 적들이 곧장 남하할 텐데 전략상 불가피하다 합니다. 병력을 집중시켜 수도를 지켜야 한다고. 분노와 절망이 피난촌을 가득 채웠습니다. 심지어 군인들조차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들의 가족과 친지들이 살던 마을이 전략상 포기된다는 것이었으니까요. 그날 밤 팔모는 움막 밖으로 나와 붉게 물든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수많은 목숨이 희생되는 것을 알면서도 냉정하게 결정을 내리는 조정의 태도에 마음 깊은 곳에서 분노가 일었지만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두 주먹을 불끈 쥐었다 폈다 할 뿐이었지요. 언제까지 이렇게. 그의 중얼거림은 밤바람에 흩어졌습니다. 다음 날 새벽 피난촌은 또 다른 충격적인 소식에 뒤흔들렸습니다. 근처에 있던 조선군의 무기고가 적의 기습 공격을 받아 완전히 파괴된 것이었지요. 모든 무기가 불타버렸다. 우리에겐 이제 싸울 수단조차 없다. 병사들은 공황 상태에 빠졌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칼과 창으로는 다가오는 적을 막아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절망에 빠져 있을 때 팔모가 조용히 앞으로 나섰습니다. 예비 창고가 있을 겁니다. 오랜만에 들려오는 팔모의 목소리에 사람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무슨 예비 창고? 저, 저기 북쪽 골짜기 안쪽에 오래전에 버려진 창고가 있습니다. 제가 안내하겠습니다. 반신반의하는 병사들을 이끌고 팔모는 깊은 숲속으로 향했습니다. 한 시진이 넘는 시간을 걸어 도착한 곳에는 정말로 낡은 창고 건물이 있었습니다. 이끼와 덩굴로 뒤덮인 그 건물은 오랫동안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은 듯했지요. 여기가 십 년 전 폐기된 무기고입니다. 병사들이 녹슨 자물쇠를 부수고 창고 문을 열자 먼지가 자욱하게 피어올랐습니다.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안을 살펴보니 낡고 버려진 무기들이 여기저기 쌓여 있었습니다. 이런 쓰레기들로 뭘 어쩌라고. 병사들은 실망했습니다. 하지만 팔모는 개의치 않고 창고 안을 샅샅이 살폈습니다. 그러다 구석에 놓인 평범한 나무창 하나를 발견했지요.
이것. 팔모는 조심스럽게 나무창을 집어 들었습니다. 겉보기에는 싸구려 훈련용 나무창에 불과했지만 손에 감기는 감촉이 이상하게 느껴졌습니다. 마치 오래된 친구를 만난 듯한 느낌이었지요. 이건 내가 만든 것이다. 깊은 감정이 담긴 목소리로 중얼거리는 팔모를 보며 병사들은 의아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곧 다른 사용 가능한 무기들을 찾는 데 집중했고 팔모와 나무창에는 더 이상 관심을 두지 않았답니다. 그날 밤 움막으로 돌아온 팔모는 나무창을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창 끝부분에는 희미하게 그의 장인 표식이 새겨져 있었지요. 그것은 스물다섯 해 전 그가 처음으로 만든 특별한 나무창이었습니다. 스승님. 팔모의 기억 속에서 오래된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젊은 시절에 그가 대장간에서 땀을 흘리며 무기를 만들고 있었지요. 그의 곁에는 백발의 노장이 서 있었습니다. 팔모야, 무기는 강함보다 뜻을 쥔 자에게 따르는 것이다. 내 무기에 혼을 불어넣되 그 혼이 올바른 길을 걷게 하려면 너의 마음부터 바르게 하여야 한다. 스승의 가르침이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그 시절 그는 순수한 열정으로 가득 찬 젊은이였습니다. 조선을 지키는 최고의 무기를 만들겠다는 꿈을 품고 있었지요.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그가 조정에 발탁되어 어전 무기를 만들게 되었을 때 그곳에는 권력 다툼과 부패가 만연했습니다. 특히 호족 출신의 대감 한 명이 그를 못마땅하게 여겼지요. 천한 놈의 자식이 감히 어전 무기를 만든다고? 그깟 재주가 뭐 대단하다고. 대감의 모함이 시작되었고 팔모는 점점 고립되어 갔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묵묵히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했답니다. 기억은 더 깊은 곳으로 흘러갔습니다. 십 년 전 그에게 가장 큰 시련이 닥쳤던 때였지요. 역적의 표식이 새겨진 무기가 발견되었다. 이것은 명백히 모팔모의 작품이다. 어느 날 갑자기 궁궐에 나타난 적의 무기에서 팔모의 표식과 비슷한 문양이 발견되었습니다. 그것은 조선을 침략하려는 세력과 내통했다는 중대한 증거로 여겨졌지요. 아닙니다. 그것은 제 표식을 모방한 것입니다. 제가 어찌 나라를 배반할 수 있겠습니까? 팔모의 필사적인 항변에도 불구하고 그는 곧 체포되어 감옥에 갇혔습니다. 차가운 감옥 바닥에 누워 하늘을 바라보며 그는 자신의 결백을 증명할 방법을 생각했지요. 다행히도 진실은 결국 밝혀졌습니다. 그를 모함한 것은 바로 그 대감이었고 대감은 적국과 내통하여 이득을 취하고 있었던 것이었지요. 팔모는 석방되었지만 이미 그의 명예는 실추되었고 조정에서의 자리도 잃었습니다. 네 놈의 이름은 궁중 기록에서 모두 지워질 것이다. 다시는 무기를 만들지 못하도록 두 손의 힘줄을 끊어버리는 것이 맞으나 최종적으로 결백이 밝혀진 점을 감안하여 목숨만은 살려주겠다. 그렇게 그는 모든 것을 잃고 세상에서 잊혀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무기를 만들던 그의 손은 이제 쓰레기를 뒤지는 일밖에 할 수 없게 되었지요. 나무창을 바라보며 팔모는 쓰라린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 손으로 다시 만들 순 없어도 쥘 순 있겠지. 사흘 후 피난촌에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적군이 대규모 병력을 이끌고 이 지역을 향해 진군하고 있다는 것이었지요. 이제 곧 여기까지 올 것입니다. 우리는 더 남쪽으로 피해야 합니다. 사령관이 말했습니다. 하지만 병사들의 표정은 암담했습니다. 계속해서 물러나기만 한다면 결국 조선 전체가 적의 손에 떨어질 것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아니, 여기서 싸워야 합니다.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하지만 사령관님, 우리의 병력으로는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사령관이 쓰러져 정신을 잃고 말았지요. 과로와 스트레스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병사들은 당황했고 더 큰 혼란이 피난촌을 뒤덮었습니다. 이제 어쩌지? 지휘관도 없는데 어떻게 싸운단 말인가? 낮은 사기와 공포가 군인들 사이에 퍼져나갔고 밤사이 몇몇 병사들은 도망쳐버렸습니다. 남은 이들도 싸울 의지를 잃어가고 있었지요. 그런 상황에서 누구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거지 팔모가 군영을 찾아와 출전을 자원한 것입니다. 나를 싸우게 해주시오. 장수들은 어리둥절했습니다. 늙고 초라한 거지가 무슨 싸움을 할 수 있다는 것인지 모두가 의아해했지요. 당신이 무기도 없이 어떻게 이것이 있소. 팔모는 자신이 가져온 나무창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은 여전히 낡고 평범해 보이는 나무창이었지만 팔모의 눈빛에는 이상한 결연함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미친 짓이오. 그런 장난감 같은 것으로 어떻게 적과 맞서겠다는 거요? 장수들은 비웃었지만 한 젊은 장교가 나섰습니다. 지금 우리에겐 모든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를 보내줍시다. 결국 팔모는 다음 날 있을 전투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를 본 병사들은 수군거렸지요. 거지가 나무창 하나 들고 싸우겠다니 미친놈이군. 하지만 용기만은 가상하다. 아무도 그의 과거를 알지 못했고 그가 어떤 사람인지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저 무모한 짓을 하는 가엾은 거지라고만 생각했지요. 전투를 앞둔 밤, 팔모는 홀로 언덕 위에 올랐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자신의 나무창을 땅에 꽂고 깊은 명상에 잠겼습니다. 달빛이 창에 비치자 이상하게도 나무 표면에 미세한 빛이 일렁이는 듯했습니다. 내 혼을 깨우리라. 팔모는 눈을 감고 깊게 호흡했습니다. 그의 손이 창대를 감싸자 가늘게 진동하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창이 그의 손길에 반응하는 듯했지요. 그날 밤 그는 과거의 모든 상처와 분노, 슬픔을 내려놓았습니다. 더 이상 자신을 위한 복수가 아닌 오직 조선을 지키기 위한 순수한 의지만을 품었지요. 스승님, 제가 마침내 이해했습니다. 뜻을 쥔다는 것이 무엇인지. 창에서 빛이 점점 강하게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눈으로 볼 수 있을 정도는 아니었지만 그 자리에 있던 팔모는 분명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살아있는 혼이 깨어나는 것을. 밤이 깊어갈수록 팔모의 모습도 달라지는 듯했습니다. 굽었던 허리가 조금씩 펴지고 흐릿했던 눈빛에 날카로운 기운이 돌았지요. 마치 젊은 시절의 활력을 되찾은 듯했습니다. 이제 준비가 되었구나. 동이 트기 직전 팔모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의 손에 쥐어진 나무창은 이제 더 이상 평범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달빛 아래에서 미약하게 빛나는 그 창은 마치 천년 묵은 혼이 깃든 것 같은 기운을 내뿜고 있었지요. 이튿날 아침 전장에 안개가 자욱했습니다. 조선군은 작은 언덕 위에 진지를 구축하고 적의 공격에 대비하고 있었지요. 병사들의 표정은 여전히 불안했지만 이제 그들에겐 물러설 곳이 없었습니다. 적이 오는구나. 멀리서 적군의 깃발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수는 조선군의 세 배는 되어 보였고 무장도 훨씬 뛰어났지요. 병사들은 공포에 떨었지만 각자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팔모는 최전선에 서 있었습니다. 갑옷도 없이 그저 자신의 낡은 도포만을 입고 나무창 하나를 손에 쥐고 있었지요. 그 모습이 너무도 단출해서 적군이 그를 보면 웃음을 터뜨릴 정도였습니다. 점점 가까워지는 적군, 그들의 함성이 전장을 뒤덮었고 조선군은 긴장감에 숨죽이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적의 선봉대가 언덕 아래에 도달했을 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팔모가 갑자기 앞으로 뛰어나가 창을 높이 들어올린 것입니다. 조선을 지키리라. 그의 외침과 함께 나무창의 끝에서 눈부신 빛이 터져나왔습니다. 그것은 마치 번개가 내리친 듯한 강렬한 섬광이었지요. 빛은 파도처럼 퍼져나가며 적군의 선봉대를 덮쳤고 그들은 마치 집단처럼 뒤로 날아갔습니다. 으악! 적군의 비명이 울려 퍼졌고 그들의 진영이 순식간에 무너졌습니다. 조선군은 놀라움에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나무창 하나로 그런 위력을 발휘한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저, 저게 대체 기적이다. 하늘이 우리를 돕고 있다. 병사들 사이에서 환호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들의 사기가 순식간에 치솟았고 전의가 불타올랐지요. 공격하라. 지금이다. 지휘관의 명령과 함께 조선군은 일제히 언덕을 내려가 적을 향해 돌진했습니다. 혼란에 빠진 적군은 제대로 대응하지 못했고 전장의 흐름이 순식간에 뒤집혔답니다. 팔모는 마치 다른 사람이 된 듯했습니다. 그의 움직임은 젊은 무사처럼 날렵했고 그가 창을 휘두를 때마다 빛이 뿜어져 나와 적들을 쓰러뜨렸지요. 병사들은 그의 뒤를 따라 용감하게 싸웠습니다. 저 사람을 따르라. 거지가 아니야. 그는 전설의 무사다. 사람들은 팔모를 중심으로 모여들었고 그를 따라 전진했습니다. 적군은 예상치 못한 반격에 당황했고 점점 밀려나기 시작했습니다. 해가 중천에 이를 무렵 전장의 하늘은 붉게 물들어 있었습니다. 그것은 피의 색이기도 했지만 승리의 색이기도 했지요. 조선군은 점점 더 많은 적을 물리쳤고 승리의 희망이 커져갔습니다. 전진하라. 조선을 위하여. 병사들의 함성이 산천을 울렸고 그들의 기세는 더욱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그때 예상치 못한 위기가 닥쳤습니다. 적의 매복 부대가 갑자기 측면에서 나타난 것입니다. 위험하다. 측면이 뚫렸다. 순간적으로 조선군의 진영이 흔들렸고 혼란이 발생했습니다. 그때 팔모가 다시 앞으로 나섰습니다. 그는 창을 땅에 꽂고 양손으로 창대를 감싸 쥐었지요. 일어나라. 나의 혼이여. 그의 외침과 함께 나무창에서 더욱 강렬한 빛이 퍼져나갔습니다. 그것은 마치 둥근 벽처럼 조선군을 보호했고 적의 화살과 창이 그 빛을 뚫지 못했습니다. 반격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호막 안에서 조선군은 재정비할 시간을 얻었고 곧 적의 매복 부대에 대항하여 반격을 시작했습니다. 빛의 막이 점차 앞으로 확장되면서 적들은 공포에 질려 뒷걸음쳤지요. 저게 대체 무슨 마법이냐. 도망쳐라. 저들에겐 신의 힘이 있다. 적군은 공황 상태에 빠졌고 결국 대대적인 후퇴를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도망치는 모습을 보며 조선군은 승리의 함성을 질렀답니다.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하지만 팔모는 그런 환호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해서 전장을 누볐습니다. 그의 창에서 뿜어져 나오는 빛은 점점 더 밝아졌고 그 빛에 닿은 적들은 모두 쓰러졌지요. 마치 하늘의 심판을 받는 것처럼 전투가 거의 끝나갈 무렵 팔모의 눈에 익숙한 깃발이 들어왔습니다. 그것은 십 년 전 그를 모함했던 대감의 가문 깃발이었습니다. 대감은 이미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아들이 그 깃발 아래 군사를 이끌고 있었지요. 내가 정말 그 모팔모인가? 대감의 아들이 놀란 눈으로 팔모를 바라보았습니다. 팔모의 손에서 빛나는 나무창을 보며 그는 자신이 지금까지 들어온 이야기가 사실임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와서 무슨 상관이냐. 팔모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눈앞의 젊은이는 직접적인 원수는 아니었지만 그의 아버지가 저지른 악행의 그림자가 여전히 그를 덮고 있었지요. 팔모는 창을 들어 올렸습니다. 그 모습을 본 젊은 장수는 검을 내려놓고 무릎을 꿇었습니다. 우리 아버님이 그대에게 큰 잘못을 저질렀다고 들었소. 이번 전투에서 그 죗값을 갚고자 왔소. 나를 죽여주시오. 젊은이는 칼을 버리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의 눈에는 진심 어린 회한이 담겨 있었지요. 팔모는 잠시 그를 바라보다가 창을 들어 올렸습니다. 병사들은 숨을 죽이고 지켜보았습니다. 모두가 팔모가 복수를 위해 젊은 장수를 죽일 것이라 생각했지요. 하지만 팔모는 결국 창을 내려놓았습니다. 죽음으로 갚을 빚이 아니다. 내 아비의 죄는 내 아비의 것. 이제 조선을 위해 목숨 바쳐 싸워라. 그것이 진정한 속죄다. 팔모의 말에 젊은이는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일어나 자신의 부하들에게 명령을 내렸지요. 모두 들어라. 이제부터 우리는 모팔모 장군님의 명을 따른다. 조선을 위해 목숨 바쳐 싸우자. 그것은 개인의 복수를 넘어선 국가를 위한 하나됨의 순간이었습니다. 팔모는 그제야 마음의 짐을 완전히 내려놓을 수 있었답니다. 그날의 전투는 조선의 위대한 승리로 끝났습니다. 적군은 대패하여 퇴각했고 이후 몇 달 동안 다시는 그 지역을 넘보지 못했지요. 피난민들은 안전을 되찾았고 병사들은 오랜만에 승리의 기쁨을 맛보았습니다. 피난촌에서는 승리를 축하하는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부족한 음식이었지만 사람들은 기쁨을 나누며 서로를 격려했지요. 우리가 이겼다. 드디어 이겼다. 팔모 장군의 신통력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모두 죽었을 것이오. 그는 하늘이 내린 영웅이오. 사람들은 모두 팔모의 공을 찬양했습니다. 그가 나무창 하나로 적군을 물리친 이야기는 순식간에 퍼져나갔고 모두가 그를 직접 보고 싶어 했지요. 하지만 승리의 축하 자리에 팔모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찾아 나섰지만 어디에서도 그의 흔적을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다만 본진 중앙에는 그의 나무창이 홀로 땅에 꽂혀 있었지요. 장군님이 사라지셨다. 어디로 가신 거지? 모두가 혼란스러워했지만 누구도 그가 어디로 갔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마치 꿈속의 일처럼 느껴졌지요. 팔모가 사라진 후 조정에서는 새로운 움직임이 일어났습니다. 일부 신하들이 이 승리에 대한 소식을 듣고 자신들의 공으로 만들려 한 것이지요. 이번 승리는 우리의 전략적 판단 덕분입니다. 병력을 집중시켜 적의 약점을 공략했기 때문이지요. 거짓 팔모라는 자는 존재하지 않았소. 그것은 우리 군사들의 사기를 높이기 위한 환상에 불과했소. 그들은 팔모의 존재와 공적을 부정하고 그 공을 자신들의 것으로 만들려 했습니다. 심지어 그의 나무창조차 평범한 무기라고 주장했지요. 오히려 이 기회에 팔모 전설을 만들어 민심을 달래는 데 이용합시다. 실제 인물이 아닌 하늘이 내린 영혼으로 미화하는 거지요. 신하들의 계략은 점점 구체화되었고 팔모의 실제 정체와 업적은 조금씩 역사 속에서 지워져 갔습니다. 하지만 전투에 참여했던 병사들과 백성들 사이에서는 여전히 그의 이야기가 전해졌답니다. 전투 후 한 달이 지났을 무렵 살아남은 병사 하나가 깊은 산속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원래 몸이 약해 군대에서 자비를 하던 젊은이였지만 팔모 덕분에 살아남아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지요. 산길을 오르던 그는 우연히 작은 암자를 발견했습니다. 휴식을 취하기 위해 그곳에 들렀는데 놀랍게도 그곳에서 팔모를 만난 것입니다. 장, 장군님. 젊은이는 놀라서 외쳤지만 암자에 있던 노인은 마치 평범한 노승처럼 보였습니다. 굽은 허리, 주름진 얼굴, 초라한 차림새. 전장에서 빛나던 장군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지요. 나는 장군이 아니네, 젊은이. 그의 목소리는 평온했습니다. 마치 그날의 일이 모두 꿈이었던 것처럼. 하지만 분명 장군님이십니다. 그날의 나무창은 어디 있습니까? 젊은이가 다급히 물었지만 노인은 미소만 지을 뿐이었습니다. 창은 이미 제 역할을 다했네. 그리고 나도. 노인은 잠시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에는 깊은 평화가 깃들어 있었지요. 이제는 잊히는 게 낫지. 진정한 영웅은 이름 없이 사라지는 법이니. 젊은이는 무언가 더 말하려 했지만 노인이 손을 들어 그를 막았습니다. 돌아가 내 삶을 살게. 그리고 필요할 때 마음속에 창을 품게. 모든 이의 마음속에는 창이 있는 법이니. 다음 날 아침 젊은이가 깨어났을 때 노인의 모습은 이미 사라져 있었습니다. 마치 전날 밤의 만남이 꿈이었던 것처럼 암자에는 아무도 없었지요. 감사합니다. 팔모 장군님. 그의 말은 산바람에 실려 멀리 퍼져나갔습니다. 팔모의 나무창은 팔모의 창이라는 이름으로 도성에 보관되었습니다. 많은 무사들이 그 창을 들어보려 했지만 이상하게도 아무도 그것을 제대로 다룰 수 없었답니다. 창은 그들의 손에서 무겁기만 했고 아무런 힘도 발휘하지 않았지요. 이 창은 오직 진정한 의지를 가진 자만이 들 수 있다고 합니다. 팔모 장군의 혼이 깃들어 있어서 그분의 뜻에 맞는 자가 아니면 들 수 없다지요. 사람들은 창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만들어냈고 그것은 점점 신비로운 전설이 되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전설과 함께 팔모의 이야기도 전해져 내려갔지요. 팔모 장군은 사실 하늘에서 내려온 신선이었다고 합니다. 아니요. 그는 오래전 죽은 조선의 영웅이 환생한 것이라 하오. 진실이 무엇인지는 아무도 알 수 없었지만 그의 이야기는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습니다. 특히 약하고 힘없는 이들에게 팔모의 이야기는 자신들도 언젠가 빛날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였지요. 그렇게 팔모의 이야기는 끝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이야기는 결코 끝나지 않기 때문이지요. 그것은 우리 모두의 마음 속에서 작은 나무창처럼 언제나 빛나고 있으니까요. 아주 오래전 조선의 한 무기 장인이 들었던 나무창 이야기는 이렇게 전해져 내려왔답니다.